뽀뽀뽀삐 뽀뽀삐 뽀뽀뽀.
아, 그거 아니라고.
맞잖아.
뽀뽀뽀삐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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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
아, 아니야.
아. 아니 무슨 일 박 이 일 가는데. <laughs> 나 백팩도 맸는데. 그림자로 보이나? 백팩 맸는데 나. 출발!
어떡하면은 어디로 가지?
두두두두두. 맛있겠다!
그냥 아무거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?
늦게 늦게 늦게.
너다.
어, 나다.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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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어, 잠깐. 여기 내, 내, 나, 나, 나. 나다. 어, 진짜 맛있겠다. 미쳤다.
소세지찌개도 맛있겠다.
솥밥에다가.
아, 여기 나 순두부 먹었는데 순두부 맛있었어.
아, 진짜? 나 순두부 보고 있었어.
어, 순두부 맛있었어. 나는 얼큰 칼국수? 뭐였지? 닭게장?
응.
멸치 칼국수.
칼국수 걸.
얘, 얘 왜 안 와?
아까 저기 있던데?
뭐해?
와, 맛있겠다.
야, 맛있겠다.
제대로인데?
어머, 너무 맛있겠다.
아.
제대로인데? 어.
그래.
얘들아, 내가 한번 싹 브리핑할게.
오케이.
삼겹살, 쌈장, 허브솔트, 마늘, 밀키트, 소세지, 맥주, 소주, 마시멜로, 버섯, 쌈채소.
말해. 오케이. 자, 이거 둘 중에 고르십시오. 어, 이거, 이거. 셋 중에 고르세요.
스파이시. 애들 매운 거 못 먹으니까. 야, 너 눈가리가 지금 막탱이 갔어. 너 지금 동태야.
우리 이거
허브솔트 얼마야?
제일 싼 거. 이천육백 원.
아, 그래?
오십오 그램에. 아, 어, 괜찮아.
뭐 하나만 사도 충분할 것 같은데?
그니까.
나 혼자 이거 한 줄밖에 안- 못 먹거든.
그냥 하나 살까?
한 줄, 아, 그 한 줄이란다. <laughs> 한 팩. 한 팩이 딱 적당할 듯?
오겹살 살까? 삼겹살 살까?
삼겹살.
저쪽.
얼굴 식잖아.
<laughs> 너, 너 저기 가 있어. 저기 가 있어. 아, 그래, 그거 사자.
그래서 가져오고 이런 게 너무 많아서. 아, 이거 뭐야?
어, 초콜릿.
맛있겠다.
아이스크림 사자, 아이스크림.
어, 나 저거 먹어볼래. 돼지바 블랙. 나 살면서 처음 봤어.
그건 초코버지. 녹차마루는 없나, 녹차마루? 아, 진짜 녹차 처돌이 어떡하면 좋아.
진짜 지독한
나 되게 아쉽네.
녹차마루라는 아이스크림이 있어? 녹차마루 없어.
하고 녹차를 배척하시다니. 여기 그거네. 다 비싼 거밖에 없네.
응, 상자.
아니, 아니, 아니.
상자. 완성! 와!
쏘리! 못 봤다.
짜르르란따.
네. 아, 화장실부터 가자. 가, 갈 사람 빨리.
짜르르르.
나 여기.
와, 조명 봐. 어, 따뜻해. 와, 좋다. 아늑해. 티비 엄청 크다.
그니까.
아늑하다.
오, 켰어? 전기 장판 켜. 아싸, 전기 장판 있다.
아니 근데 이게 너무한 게 여기 한쪽 부러진 거 실화냐? 어머. <laughs> 여기 한쪽 없는 거 실화냐?
진짜? 이거 이거. 이거 근데 여기 뚜껑만 따서
그치?
그 안에
국물이 나와서.
세팅 다 해놨네 지금.
아, 뭐야.
타오른다! 그냥 이거 열어놓고 여기 앉아서 그럴까? 화장실! 이렇게 하면 되지. 야, 좋다! 야, 너무 좋은데?
우. 소고기.
짠을 안 하고 혼자 먹어버렸네.
괜찮아.
이거 이거 두 칸만 뜯어주면 안 돼요? 오, 감사합니다.
셀프로 만든 마늘 그릇? 안에 연탄이 있어. 대박. 이거 연탄불 후라이 후라이야.
뭔 소리 하는 거야?
너무 추워서
낭만이다 이거. 아우.
너무 추워서 들어왔어요.
야, 여기 산장이잖아 여기. 어, 너무 좋다.
귀곡산장?
하여튼 나대.
와.
야, 바닥에 온돌이다.
어, 좀 따뜻해.
난 더 뜨거웠으면 좋겠어. 보일러다?
응. 우리 과자 깡할래?
아, 좋아.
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띵띵띵띵. 지금 가 제시한 게임. 과자 빨간색, 보라색 과자 사오는데 안 겹치게 사와야지 됩니다. 만약에 겹치면 딱 말해. 청소 이거 다 치우기야.
다 치우고 라면까지 끓여오기.
괜찮다.
어제 뭐 갑자기 추가돼?
괜찮다. 괜찮다.
어차피 두 명이니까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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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빨간색 먼저야.
오케이.
준비됐어?
응.
하나,
하나, 둘, 셋. 오!
대박.
아무도 안 겹쳤어. 자, 각자 자기소개.
나 도리토스인가?
나 나초.
오케이, 나 다이젤. 오리지널. 나 이거 한 번도 살면서 먹어본 적 없어. 안 겹치고 싶어서. 안 겹치고 싶어서. 안 겹.
야, 보라색. 보라색 좀 힘들었어요.
띵띠링띵 띵띵띵띵 띠링띵 띵띵띵.
나 난생 처음 보는 과자가 있더라고.
하나, 둘, 셋.
하나, 에? 이게 보라색이야? 너네 보라색이야 그거?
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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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야, 어딜 봐도 보라색이야. 이런 게 보라색이지. 이거 보라색 야, 이건 분홍색에
미안한데 얘
근데 비교해보니까 우리 분홍색이긴 해.
아니 나 완전 보라색.
야, 어떻게 이렇게
완전 보라색. 완전 보라색.
우리 완전 보라색.
나 완전 보라색.
야, 이거는 누가 판단해줘야 돼, 우리 말고.
완전 보라색. 완전 보라색. 누가 판단해 줄 건데?
근데 좀 아니긴 해.
아, 너네 둘이 걸린 거야. 이건 아니야.
근데 우리 같은 과자 걸리기야.
이거 왜 안 돼?
아, 근데 이거 걸리는 거야.
아니 이게 왜 안 되는데?
아니, 여기
이게 왜 안 되는데? 고금스?
아, 뜨거워.
우와.
야, 야, 완전 맛있어 보여.
야, 너무 맛있겠다.
이 꿀고구마라 그랬지.
응.
야, 미쳤어. 어.
야, 진짜 너무 맛있겠다. 야.
야, 달아.
맛있어? 맞아, 달아.
달아.
맛있겠다. 지금 뜨거울 때 먹어야 돼.
너 최고. 너 잘한다. 너
좋다.